전하, 리큐를 이대로 설치게 놔두어도 괜찮으시겠습니까? 괜찮아. 리큐의 차는 아직 쓸데가 많거든. 하지만 최근에는 다도에 그치지 않고 무기나 경량 등도 취급하며 사욕을 채우고 있습니다. 엄히 단속하여 제 유물을 명백히 밝히지 않으면 더더욱 거만해질 겁니다. 뭐 어때? 어차피 그 돈벌이도 우리의 수입이 되는데 말이다. 그렇긴 합니다만 리큐에게는 오랫동안 신세를 졌으니 말이야. 내가 천엔이 되는데 리큐의 차는 정말 큰 도움이 되었어. 나에게는 아버지 같은 존재지. 그거를 홀대해서는 안 되지 않겠나. 예. 이제 됐겠지? 나 애들을 만나고 올 테니 뒷일을 잘 부탁한다. 그럼 가보마. 리큐, 언제까지고 이놈 멋대로 하게 놔두지 않겠다. 어이, 사키치! 전하, 무슨 일이십니까? 뭔가 잊으신 것이라도. 응, 아까 그거 없, 역시 없던 걸로 하자. 리큐의 처우 말씀이십니까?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이젠 필요 없어. 죽여. 네? 그, 그런, 그건 좋습니다만 갑자기 죽이는 겁니까? 제가 조사를 해서 확실한 증거를 잡은 뒤에라도. 됐어, 그런 건. 하지만 증거도 없이 그런 짓을 하면 여러 장수에게 괜한 우려를 품게 할 수도. 뭔가 있을 거 아니야? 아, 네가 말했던 장사 관련 문제를 들먹이면 되겠네. 그럼 뒷일은 잘 부탁한다. 저, 전하. 야마타이고. 세 번째 잔, 당신의 마음에 심쿵. 그렇게 되어서 새로운 땅에 도착했는데 안개가 너무 짙다. 이래서는 아무것도 안 보인다. 아들 깨 있느냐? 나는 있다. 큐샤도 있어. 일본의 대장도 있습니다. 이대 영도 있어요. 있어요. 다 같이 손을 잡는다거나? 그거 좋은 생각이고 다 같이 손을 잡으면 무섭지 않다. 잡을래 잡을래 손을 잡자 노쁘도. 누가 노쁘냐? 아니 내가 노쁘지. 너도 진짜 스스럼이 없구나. 일단 놓친 사람은 아무도 없는 모양이로군. 아니지, 리큐는 어쨌느냐? 차의 재료를 모으겠다면 잠시 나간다느니 뭐라느냐 하던데요. 이 주변에 차 같은 게 자라고 있어. 뭐 실제로 팔고 있을 정도이니 잘하긴 잘하겠다만. 어, 안개가 걷히기 시작했어요.
뭐? 아니 이 말은 이 말은 보았냐? 이제야 가신 주민이 보이는군. 그래서 여긴 어디지? 어라? 여기는 분명... 그, 그럴 수가. 여기는... 제 기억에 틀린 게 아니라면 혹시 여기 전에 왔던 야마타이국인가요? 그럴 리는 없어요. 야마타이국은 제가 즉위한 지 얼마 후에 분명히 멸망했으니까요. 아, 제 입으로 말하더니 더 괴롭네요. 훌쩍. 어, 누가 있어. 정말이다. 그 수인인가? 아니 사람이고. 어, 이 촌장 그 사람인데? 혹시 그쪽에 계신 분은 이호님이 아니신지? 저, 저요? 네네, 제가 이호입니다만. 오, 이호님, 이호님이다. 잘 돌아오셨습니다. 모두들 이호님이다. 우리 이호님께서 돌아오셨어. 오, 그 이호님께서 돌아오시다니. 오늘은 잔치를 벌이자. 다같이 여왕 이호님을 받들어 모시자. 이호님 만세, 이호님 만세, 이호님 만세! 대환영이지 않느냐, 이대 여왕이라는 너. 나는 고향인 오와리에서도 백성들에게 이렇게 환영받은 적이 없는 것 같다만. 네, 네. 다들 일행분도 이쪽으로 오시죠, 이쪽으로. 역시나 이호님께서 데려온 분들이셔. 다들 하나같이 늠름하시네. 뭐, 뭐, 이래봬도 신선주 일본의 대장이니까요. 모처럼이 잠시 쉬다 갈까요, 마스터? 그러네. 근데 왜 이렇게 그런 거지? 뭔가 이상해. 왜 그렇지, 마스터? 배가 아픈가? 함정 아니야, 함정? 대단한 환영이었죠. 요리들도 많이 나왔고요. 아, 맛있었어. 이렇게 많이 먹은 거 엄청 엄청 오래간만이야. 마신씨도 고기하고 밥까지 가식해서 조금 힘들다. 솔직히 술은 별로였다마는 그렇지만 굉장히 환영이더구나, 이요. 보기와는 다르게 대인기 여왕 아니냐, 그대. 그러네요. 아니, 보기와는 다르게라는 게 무슨 뜻인가요? 보기와는 다르게라니 정말. 슈샤도 이요 좋아해. 대인기야. 그, 그런가요? 고맙습니다, 슈샤. 하지만 그건 그렇다 쳐도 뭔가 위화감이. 우와, 주제주제 떠들어봤자 별 수 있겠나. 먹을 때는 먹고 잘 땐 자야지. 그렇게 되었으니 난 자른다. 여땅은 톱지령이다.
벌이 너무 강력하단 말이죠. 아, 오키타 씨도 어쩐지 졸리니 먼저 실례할까요? 안녕히 주무세요. 루시아도 졸려 잘 자. 그렇지, 내가 있으니까 편히 쉬어라. 얼터는 졸리지 않아? 확실히 잠이 오긴 하는데? 괜찮은가? 마스터도 쉬어도 된다. 응? 뭐냐 이것은? 뭐 괜찮을까? 큰일이에요. 전혀 괜찮지 않아요. 여러분 의식을 똑바로 유지하세요. 뭐죠? 갑자기 당황해서는 이렇게 사악한 아우라는 요즘 어디에서 다 풍긴다고요. 저는 지금 졸리니까 조용히 해주세요. 이건 안 돼. 이제 시간이 없어. 미래씨 실례할게요. 이봐, 갑자기 마스터에게 안겨들고 왜 그러? 무사하신가요, 미래씨? 기억은 또렷한가요? 기억은 또렷하긴 한데 여기 있는 대체? 안겨들던 부분까지 기억하고 있어요. 그, 그건 불가항력이라고 할까. 그건 이른바 좀 그런 것이라 그 일에 관해서는 잊, 잊어도 오케이예요. 우와, 아와와와, 이요 웨이브! 네, 잊었습니다. 방금 잊으셨죠? 그러면 계속할게요. 멘탈 리셋. 어. 하던 이야기를 마저 할게요. 이건 지금은 유실되었을 주술. 짐승의 신을 숭배하는 코나국에 전해지는 비법. 어둠으로 끌어들여서 사람의 마음을 서서히 좀먹는 정신간섭 마술의 일종이에요. 우선 사람의 인식을 둔화시키고 정신을 이완시키고 잠이라는 무방비한 상태에서 술법을 완성시키는 주술. 자세하네요. 그래서 다들 조금 멍청해졌던 건가? 굉장히 자세하네. 뭐, 뭐, 이래봬도 이대 여왕이라서요. 이런 쪽의 주술에 관해서는 전문이라고나 할지 뭐라고 할지. 하지만 이것은 술법의 초기 단계. 문제는 그 다음이에요. 이연님, 연이 어디로 가셔버리신 겁니까? 맞나요? 어째서 당신은 계시지 않는 겁니까? 우리를, 나라를 저버린 여왕이여. 용서받지 못할 거다, 이요. 용서받지 못할 거다, 이요. 히미코님께 사죄하여라. 히미코님께 사죄하여라. 죽어서 우리에게 사죄하라. 저주받은 멸망의 무녀여. 보시는 대로예요. 잠속에서 이렇게 원념을 구현하여서 사람의 마음을 좀먹어 들어가는 거죠. 죽어 죽어 멸망의 무녀. 가증스러운 쿠나의 여자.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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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laughs> 주술의 구조를 알고 있어도 얼굴은 맞대고 돌리는 게 버겁네요 이거. 아무튼 여기서 나가지 않으면 다른 분들도 구할 수 없어요. 미래씨 살짝 진짜 힘을 발휘할 거니까 물러나 있으세요.
아, 헛! 어, 어라 이상하네요. 이 정도 주술. 저에게도 별것 아니어야 하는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데? 괜찮아, 영주 쓸래? 영주 있잖아. 제, 죄송합니다. 제가 생각외로 약해졌나봐요. 요전에 다친 데가 아직 덜 난 걸까? 아니면 영영 미만인 임시 연기 때문일까요? 아, 이 중요한 때에 왜 항상 이런 거람 나는? 고달프네. 재능 없는 건 고달파. 히미코님처럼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마력이 칼칼 솟아나지 않는 게 고달파. 하지만 이럴 때 누군가가 나랑 계약해주면 마력 부족에 해도 될 텐데. 영 부족한 이대 여왕 영령이라도 믿고 마음을 맡겨주면 보조단 서번트가 되어 도움이 될 텐데. 누구 없을까? 피금. <laughs> 뭐지 이름은? 예, 죄송해요. 부디 이 비참한 낙지여왕에게 사랑의 손길을, 아니 마력의 손길을. 어쩔 수 없구만. 음. 이, 이것이 미래의 마스터씨의 힘? 굉장히 마력량이 적은 저조차 점점 위력이 샘솟아요. 히미코 선배가 첫눈에 혹할 만하네요. 이런 건 반칙이죠. 가능할 것 같아? 첫눈에 오케이? 아니요, 아니요, 혼잣말이에요. 음. 그러면 갑니다. 영원한 어둠의 예지여, 나에게 오라. 야. 자, 미래씨 가죠. 뭐야? 또 도망치려는 것이냐, 멸망의 무녀. 우리 쿠나의 백성을 저버렸듯이 야마타이국의 백성을 저버리고 모든 것을 내버리고서. 그때 이것도 한영이야? 쿠코치히코. 네, 이것도 제 마음이 만들어낸 한영이에요. 이 사람을 쓰러뜨리지 않으면 술법에서 벗어나지 못해요. 먼 옛날부터 그랬는데. 멸망의 무녀, 어두운 어둠의 밑바닥에 그 몸을 바쳐라. 우리의 옛 짐승의 신에게. 물러나 있으세요. 제 마음이 낳은 한영이니 제가 혼자서 어떻게든 하겠습니다. 같이 싸울게 얼른 해치워버리자. 미래씨 감사합니다. 쿠코치히코. 아니요, 그때죠. 갑니다.
이요요, 아무리 저항하려 한들 자신의 숙명으로부터는 결코 도망칠 수 없다. 쿠코치히코. 니놈은 모든 것을 파멸시키는 저주받은 아이. 결코 빛의 길로는 갈 수 없는 운명이다. 죄송합니다. 기분 나쁜 것을 보여드려서. 신경 쓰지 마. 자기 자신에게 거짓말은 못하는 법이니까. 음. 미래씨. 좋아. 그러면 심기일전에서 다른 분들을 구하러 가죠. 여기서 탈출하겠습니다. 저를 꽉 잡고 계세요. 뭐야 이 마을 사람들은. 미안해요 모두들. 응? 동굴? 영차! 미래씨 이제 괜찮아요. 덕분에 살았습니다. 여기는? 조금 전까지 있던 사람과 촌락은 전부 가짜. 저희의 인식을 둔화시키고 마음속에 환상의 야마타이국을 보여주고 있던 거예요. 응? 마스터도 깨어났나? 꽤 빠르군. 어, 얼토씨였던가요? 아무렇지도 않았던 건가요? 그래, 잠시 잠들어버렸지만 금방 깨어났어. 무슨 일이 있었던 듯도 느낌은, 느낌도 들지만 기억나지 않는다. 그럴 수가. 주술에 대한 대비가 없었는데 아무런 간섭도 받지 않다니. 봐라, 슈샤도 일어나길래 둘이서 얘기를 나누고 있었다. 슈샤도요? 정말로 괜찮아요? 꿈속에서 뭔가 끔찍한 일을 당하진 않았나요? 주위에서 어른들이 무슨 말을 하고 있었는데 잘 들리지 않았어. 그러니 어른들이 싸우기 시작해서 슈샤는 무서워서 도망쳤어. 일어났더니 얼터 누나가 있어서 괜찮았어. 그, 그런가요? 뭐 무사하다면 다행입니다만 실제적으로 탈출한 제 입장이. 어, 맞아요. 노부씨와 노키타 씨가? 보세요, 아직 일어나지 않았어요. 아, 이건 안 좋아요, 안 좋아. 이건 꽤 위험해요. 이번에야말로 이 이대 여왕, 이호의 힘을 보여드릴 때군요. 이대로 두면 원념의 마음이 좀먹혀서 폐인이, 아니, 팬서번트가 되고 말 테니까요. 음, 글쎄. 좀먹을 수는 있으려나? 네, 그건 무슨. 아, 우하하하하하. 돈로쿠에 하사시에 사쿠마, 타키엔 고로짱까지 나를 배신하다니. 나도 참 가신의 충성도가 너무 낮네. 응? 원숭이 놈도 추고쿠에서 나를 치러 해고냈다고? 약속 장소인 탄도전에서 미치와 약수를 했어? 이것이 진정한 노부나가 포위망이구만. 어쩔 수 없네. 아니, 이건 전혀 재치가 없어.
그래서 어쩔 건가요, 노부나가님? 그렇다기보다 란마루도 이제 본가로 돌아가고 싶지 말입니다. 란마루에게도 매면당하다니 나도 정말 끝장인가 봐. 얼마나 원한 생기냐 나. 그래서 이 정도로 나를 어찌할 수 있을 줄 알았더냐. 우와. 오, 생각보다 좋은 소리를 울지 않, 않느냐. 좋구나 좋아. 조금은 재미있어졌다. 어디 다른 놈들은 무슨 소리를 우는지 차근차근 확인해보기로 할까. 하하하, 뭐하냐 뭐해 도망쳐라 사쿠마. 대각전의 사쿠라마는 이름이 울겠다. 아이씨, 더 빨리 더 빨리 움직여야지. 음냠냠. <laughs> 우, 웃고 있어. 오히려 활기가 넘치고 있어요. 그러, 그러면 오키타 씨 쪽을. 왜 살아있는 겁니까 대장? 우리는 무의미하게 죽었는데 어째서입니까? 왜 살아있는 겁니까, 대, 왜 살아있는 겁니까 대장? 우리더러 배를 가르라고 우리의 목을 치고 동료의 죽음을 쌓아올리고서는 태평스럽게 편안하게. 왜 니놈은 살아있는 거냐? 신선조 일본 대대장 오키타 소지. 우리는 이놈들 위의 것들의 도구에 불과했던 것이냐? 어째서냐? 어째서 우리는 죽어야만 했던 거냐? 아니요, 어째서고 자시고. 약했기 때문 아닐까요? 무엇? 그건 그렇고 뭐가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떻게 해야 좋을까요? 뭐 방해되니까 일단 전부 베어버릴까요? 이거 참 아무리 그래도 이건 아니지 오키타군. 좀 더 나은 방법이 있지 않겠어. 옛 동료를 상대로. 당신은 설마 야마나미 씨인가요? 오랜만. 아니면 또 만났다고 해야 할까? 어, 잠깐만 기다려줘. 이야기 정도는 들어주지 않겠어? 혹시 빗나갔나요? 머릿속이 영 선명하지 않고 손도 잘 움직이지 않네요. 이런 창격을 날리고 손이 움직이지 않는다는 소리라면 되지. 그게 움직이지 않는 것이면 나 같은 건 허수아비나 마찬가지야. 야마나미 씨의 모습으로 뭘 하고 싶은 건가요? 여전하다고 할지 뭐라고 할지 동료든 뭐든 개의치 않는구나. 야마나미 씨는 그때 야마타이국에서 죽었습니다. 그렇다면 당신은 가짜입니다. 할 이야기 따위는 하나도 없죠. 그러네, 그때 나는 죽었지. 하지만 지옥에서 돌아왔다고 말하면 어떨까? 지옥에서 말인가요? 그래, 말 그대로. 무명 삼 단 찌르기! 뭐?
소용없습니다. 저의 삼 단짜리는 방어 불가능한 마검. 야마나미 씨라면 잘 알고 계실 텐데요. 농담하지 마. 잘 알고 있으니까. 아슬아슬하게 파란 짝으로 끝난 거라고. 너는 나를 가짜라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다음으로 끝내겠습니다. 이렇게까지 말이 통하지 않을 줄이야. 너를 적으로 돌리고 싶지 않다던 테리자와 씨의 기분을 알 것 같다. 아니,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 일이었으니 이건 내 실수겠지. 주술 같은 익숙하지 않은 짓을 하지 말 걸 그랬지. 예상 이상으로 잘 다룰 수 있어서 너무 신을 냈어. 대화는 끝입니다. 그럴 수도 없어서 말이지. 헛. 이건 지옥에서라. 그래도 다시 만나서 기뻐, 오키타군. 야마나미 씨? 기다려주세요, 야마나미 씨. 아야! 멍청한 놈, 갑자기 일어나지 마라. 아야야야. 어, 오라? 다들 무슨 일이죠? 그, 그럴 수가. 다들 자력으로 빠져나온 건가요? 아, 필사적으로 계약을 부탁하면서까지 전력을 다해 빠져나온 제 입장은. 그렇게 말하자면 나도 마찬가지야. 이 목소리는 바뀐가? 안녕, 오랜만이야. 칼대의 마스터군. 보자, 이 녀석은 분명 니놈들 칼잡이 서클에. 야마나미 씨? 어떻게 여기에? 그 얼굴, 아까하고는 완전히 딴 사람이네. 덕분에 대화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한숨 났어, 오키타군. 아니, 이건 마스터군 덕분일까? 오키타군을 억제할 수 있는 사람은 콘도씨나 히지카타군 정도밖에 없었다 보니. 질문에 대답해주세요, 야마나미 씨. 질문은 대답했잖아. 지옥에서 돌아왔다고. 어째서 당신이 이 술법을 쓸 수 있는 건가요? 이것은 멸망한 쿠나국의 주술. 이제는 전수할 수 있는 자가 없을 텐데요. 스승이 뛰어났던 것이겠죠. 스승? 네, 당신도 잘할 텐데요. 쿠나국의 짐승의 검, 쿠코치히코. 역시. 그래, 이 녀석은 죽여도 되는 게냐? 어쩐지 전에는 아군이었던 느낌이 든다만. 아니, 적이었던 것 같기도. 어쩐지 인상이 가는 놈하고 같이 있더랬지, 내 놈. 까놓고 말해서 나는 기억이 잘 나지 않는구나.
야마나미 씨는 이놈이 하기 힘들다면 내가 죽일까? 과연 제국 천마왕 오다 노부나가고 그만한 원념을 쉽사리 집어삼키다니 무서운 분이군요. 때리라시도 용케 이렇게 무서운 분을 산재물로 삼겠다는 생각을 했군요. 하하하하, 아첨하는 재주는 꽤 좋지 않느냐. 그러면 죽어라. 하지만 일부러 지옥에서 돌아와놓고 이렇게 일찍 쓰러질 수도 없으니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놓쳤나? 아니 덕분에 살았다고 해야 하나. 오키타, 니놈도 상당히 힘겨운 상태지. 말하는 걸 보니 노프도 그런가요? 아까 그 주술 때문인가요? 의식을 유지하느라 상당히 체력을 소모해서요. 두 분 다 여유로워 보였는데 혹시 연기였다는 말씀인가요? 굳이 말하자면 허세겠지. 전쟁이든 뭐든 약해졌을 때야말로 세게 나가는 법이다. 그나저나 아까 그 녀석은 뭐지? 칼잡이 서클에 주술사가 있다는 말은 들은 적이 없더만. 너희 쪽에 있는 건 세븐 어쌔신 뿐이지 않아? 아, 히지카타가 버서커였던가? 수상한 군사 같은 사람은 있었습니다만 마술을 쓸 수 있는 대원은 없었어요. 하지만 야마나미 씨, 인텔리니까요? 정말로 습득하고 있었을 수도 있겠네요. 쿠코치히코, 그 남자가 스승이라면 이상한 얘기는 아닐 거예요. 그 짐승머리 남자 말인가? 애초에 생김새부터 시작해서 너무 많이 바뀌지 않았느냐? 두개골의 사이즈부터 명백하게 이상하지 않아? 그것은 쿠코치히코가 아직 마가츠야미에 접목하기 전의 모습, 후나구의 영웅이라 불리던 젊은 시절의 짐승의 검, 그리고 저의 스승이었을 무렵의 모습이에요.